레이저, 뭐야, 한글화가 돼있네? 레이저 권총, 레이저 라이플. 이건 왜 안 돼있음? 뭐야? 에? <laughs> 뭐야? 야, 총 쐈더니 연결을 끊겼어요! 야, 이거 총 쏘니까 튕기는데, 이거? <laughs> 라이플도 혹시? <laughs> 아, 왜 이래 이거! 주저리 주저리 있는데 뭐 제가 이번 모드에서 해볼 거는 우주에 가는 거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은 우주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잡한 로켓, 기본 로켓도 있고요. 액체 연료 로켓, 우주 고양이. 오. 야, 됐다. 살해당했다고 뜨면 야, 내가 되게 슬퍼지잖아. 이게 어딜 봐서 조잡한 거죠? 기본 로켓. 야, 색깔 다르면 조잡한 거랑 안 조잡한 거랑 다른 거야? 일단은 저거 우주로 보내려면 폭죽이 필요하다고 해서 이 우주선에다가 폭죽 넣고 하면 우주로 날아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일단 달이라도 가보는 걸로. 로켓 폭죽 넣고요. 이거 스페이스바 누르면 되나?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라라라랑. 근데 이렇게 해서 우주를 어떻게 간다는 거야? 오! 야, 내 체력이 없어졌어. 오! 우와! 야, 개쩐다 이 모드. 우와! 이 무슨 일이야 이게. 야, 모드 퀄리티 괜찮다 이거. 와, 씨. 근데 여기서 이거 무적 풀면 데미지 입는다. 씨. <laughs> 이건 뭐냐? 뭐야? 징징이들 있다. 안녕하세요. 반갑다. 아, 얘네들 레이저 총 들고 있네. 나 여기서 서바이벌로 좀 풀고 싶거든요? 근데 풀자마자 뒤질 것 같아가지고 차마 못 풀겠다. 뭔가 엄청난 것 같긴 하고. 혹시 이게 답니까? 진짜? 이게 다야? 충격적인데? 야, 근데 내 로켓 어디 갔냐? 이게 좀 늦게 떨어지는 것 같다? 네, 기분탁 같고요. 자, 아이씨. 자, 제가 방금 달까지 녹화 끝냈는데 화성 그 다음에는 제가 녹화를 시작 버튼을 안 누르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재녹화입니다. 아, 괜찮아. 난 프로다. 구독자 500명도 안 되지만 프로. 1단은 1단은 2단은 3단은 4단 화성부터 가보겠습니다. 저는 화성을 두 번째로 가보지만 처음 가는 척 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궤적피지 화성! 첫 번째로 화성을 가보는 것처럼 열심히 연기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그러려니 하고 봐주세요. 자, 화성 갈 거니까! 자, 이게 화성입니다. 와, 처음 봐요. 와, 화성은 이런 오렌지깔 색깔이구나. 와, 이거 사막 아니. 와, 화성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군요. 자, 화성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처음 봐요. 자, 이거는 뭐냐? 또 까먹었어. 이거 뭐야 이거? 화산암체. 뭐냐 이건? 퇴적물? 똥이라는 건가? 이게 다예요. 아니면 내가 그냥 모르거나. 뭐 이거? 오오! 이건 처음 봅니다. 오. 오. 야, 화성 잘 있으세요. 일론 머스크 씨는 딱히 여기 안 와도 될 것 같습니다.
에? 뭐야 이게? 얼음이냐 저거? 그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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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고. 이게 진짜 다니? 야, 이거 뭐 지하 벙커 같은 것도 없냐 이거? 아, 이거 넣으면 되네. 오! 오! 근데 이거 수직으로 못 파니? 오! 야, 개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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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너 별 볼 일 없어. 이제 꺼져라. 가보자! 오! 오! 이거 하늘도 날아다녀? 그럼 이건 시장 바이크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러면? 야, 나 가면라이더 된 것 같아.
가면라이더 지랄.
오, 야, 아까는 뭐가 다른 건지 아시는 분? 아까랑 뭐가 달라진 거죠? 진짜 이게 다, 이게 다, 진짜 이게 다네, 미친. 야, 요런 건 많거든요? 이게 제작자도 생각했던 거야. 이거 수성이나 이런 거 추가하면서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하고, 일단 그럴듯해 보이는 거 뭔가 추가해야 되는데 추가할 게 없어가지고 저런 거 설치해놓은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없을 것 같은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설명창에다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확인해 보시고, 예, 영상 끝 해야겠는데? 시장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진짜 끝이야? 야, 시장 이거 분량도 안 날 것 같아.